이성을 잃고 주위에 있는 모든 것을 파괴하는 모습을 폭주라고 부릅니다. 이성을 잃는 대신 강력한 힘을 손에 넣어 적들을 밀어붙이는 모습을 자주 보여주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준비한 콘텐츠는 폭주하면 떠오르는 강화폼 TOP5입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5위는 가면라이더 더블 팡 조커입니다. 2기 헤이세이 라이더 최초의 폭주폼으로 소형 공룡 메카 팡 메모리를 사용해 변신하였습니다. 쇼타로를 메인으로 하는 기본 폼들과 달리 필립을 메인으로 쇼타로의 정신이 옮겨지는 것으로 변신하였습니다. 송곳니의 기억을 품은 메모리인 만큼 전신의 가시가 돋아나 날카로워지며 무장 또한 우반신에서 돋아나는 칼날을 사용하여 적을 쓰러뜨렸습니다. 하지만 폭주의 위험성이 있어 필립이 사용하기를 거부하였으며 폭주 상태에서 아키코까지 공격할 뻔했습니다. 하지만 필립의 정신세계에 들어간 쇼타로가 필립을 붙잡아주는 것으로 제어할 수 있게 되며 이후에도 자주 출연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4위는 가면라이더 제로원 메탈 클러스터 호퍼입니다. 자이아에서 제작한 메탈 클러스터 호퍼 프로그라이즈 키를 사용해 변신한 3차 강화폼입니다. 다른 강화폼들과 다르게 변신 시 재아가 아닌 아크에 접촉하게 되어 장착자의 의지와 상관없이 클러스터 셀로 주위의 모든 것을 파괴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첫 등장한 22화에선 호아 이사무가 벨트를 강제로 뜯어내 변신이 풀려 겨우 멈췄지만 제로원 드라이버의 운영체제를 바꿔놓은 탓에 다른 폼으로 변신할 수 없어 반강제적으로 메탈 클러스터로 변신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24화에서 이즈가 휴머기어들의 선의를 모아 제작한 프로그라이즈 호퍼 블레이드를 사용하는 것으로 제어하기 시작하며 더는 폭주하는 모습을 볼 수 없었습니다. 3위는 가면라이더 오즈 프트티라 콤보입니다. 공룡계 메달을 사용해 변신한 최종 강화폼으로 첫 변신에서 프테라노돈 야미 두 마리를 혼자서 썰어버리는 강력함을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금단의 메달로 불리는 만큼 이성을 잃고 근처에 있던 가면라이더 버스를 공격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작품이 진행되면서 완전 제어는커녕 언제나 폭주의 위험성이 껴안고 있으며 사용자를 그리드로 변모시키기까지 했습니다. 제어를 할 때는 잠시 밀리는 모습을 보여주었지만 이성을 잃고 폭주하기 시작하면 적을 압도하는 강력함을 보이며 평범한 그리드는 상대조차 되지 않고 아종 완전체가 된 카제리와 로스트아크의 코어 메달을 파괴하는 전륜한 파괴력을 보여주었습니다. 2위는 가면라이더 세이버 프리미티브 드래곤입니다. 프리미티브 드래곤 원더 라이드북에 추가로 북을 장전하여 변신하였습니다. 첫 변신에서 스토리우스와 라지엘을 동시에 압도하며 멀리 떨어져 있던 검사진영과 듀오들을 필살기의 여파로 변신을 해제시켰습니다. 원더 라이드북에 자아가 있어 변신자를 장악해 파멸을 추구하는 광전사로 변모시킵니다. 작중 언급으론 어떤 것을 찾을 때까지 끝없이 파괴한다고 하며 적, 아군 상관없이 공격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후 토우마가 이야기를 새롭게 고쳐 쓴 엘리멘탈 원더 라이드북으로 제어할 수 있게 되었으며 마지막 화에서 스토리우스와 대등하게 싸우는 등 금사라는 이름에 걸맞는 막강한 힘을 보여주었습니다. 1위는 가면라이더 빌드 해저드 폼입니다. 해저드 트리거를 드라이버에 추가로 장착하여 변신한 2차 강화폼으로 이마에 있는 출력 강화 장치를 통해 사용자의 해저드 레벨을 급증시키지만 일정 시간 이상으로 사용하게 되면 뇌가 자극에 이기지 못해 의식을 잃고 감정 없이 모든 것을 파괴하는 살인기계가 된다고 합니다. 이 때문에 금단의 아이템으로 불리며 센토가 이성을 잃었을 때 단 4방으로 크로즈 차지의 변신을 풀어버리며 해저드 피니시로 아오바를 걷어차 살해하는 충격적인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후 풀풀 레비탱크 보틀로 제어하지만 해저드 트리거 단독 사용은 유지시간만 늘어났을 뿐 여전히 제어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폭주하면 떠오르는 강화폼 top5를 해보았습니다. 절제된 움직임으로 적을 공격하는 모습도 멋지지만 야수처럼 날뛰며 공격하는 모습도 멋지다고 생각되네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폭주하면 떠오르는 강화폼은 누구인지 댓글로 남겨주세요.